네, 안녕하세요. 맨땅그래픽의 맨땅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기본 모델링 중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모델링을 진행할 경우 대칭적인 형태의 모델링을 진행할 때, 예를 들어서 사람의 얼굴이라든지 사람 신체의 좌우 면을 모델링할 때 사용하는 방법, symmetry에 대한 방법을 이야기해 보겠고요. 그 안에 속성 부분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저는 여기 sphere를 하나 꺼내보도록 할게요. 자, sphere를 꺼내면 이런 형태가 되죠. 저희는 여기에 라인을 보기 위해서 디스플레이 모드에 가서 Gouraud Shading Lines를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라인도 같이 볼 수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자, 저는 간단하게 이렇게 뿔을 하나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저는 sphere를 선택해서 자, Make Editable 하겠고요. 자, 뿔을 한번 만들기 위해서 저는 polygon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뿔 같은 경우에는 양쪽으로 생겨나야겠죠. 근데 저는 일단 한쪽 면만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키 눌러서 Extrude. 자, 이런 부분은 저희가 전 시간에 한번 다뤄봤죠. 자, 이런 상태에서 뿔의 형태를 좀 이렇게 다듬어도 괜찮겠어요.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게 되면 이런 형태가 돼버리는데요. 자, 이런 형태를 간단하게 이 axis의 축을 좀 돌려줄 수가 있는데, 자, 저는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Mesh 들어가서 Axis Center 선택해 주시고요. 자, 여기 가면 Alignment라고 있습니다. 체크를 해 주겠고요. 자, Execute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모델링이 뻗쳐나가는 방향에 맞춰서 이 축을 조금 이렇게 잡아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활용을 할 수 있겠고요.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자, 다시 Extrude, 네, 이렇게 놓겠고요. 다시 스케일로 자, 로테이션, 네, 다시 Execute. 자, 이렇게 하면서 자, 스케일로 다시 이렇게 조여주면 자, 이렇게 평탄하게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한 번 더 Extrude 해보겠습니다. Extrude. 자, 이렇게 뽑아주시고 다시 스케일로 네. 자, 이 상태에서 이런 안으로 들어간 부분들은 vertex를 통해서 조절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형태를 만들어 나가는 거죠. 예.
제가 지금 마우스가 잘 안 움직여서 자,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저는 subdivision을 하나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ubdivision. 자, subdivision surface를 꺼냈고요. 자, 이렇게 해보는 거죠. 네, 그럼 이런 형태의 모델링을 만들어낼 수 있겠습니다. 저는 이 상태에서 자, subdivision을 끄겠고요. 자, 이 상태에서 자, 떼내겠습니다. 다시 떼내서 저는 이 반쪽면을 지워버릴게요. 자, top view로 가서 자, 이쪽에 선택 tool을 선택해서 rectangle selection을 선택해서 이 반쪽면을 이렇게 지워버리겠습니다. 네, 지우면은 이렇게 없어졌죠. 자, 이건 잠깐 꺼놓겠고요. 자, 이렇게 없어진 상태에서 저는 자, 이 안에 가시면 자, 이 symmetry라고 있습니다. Symmetry를 이렇게 꺼내겠습니다. 자, 꺼냈고요. 이 sphere를 symmetry에 이렇게 갖다 놓겠습니다. 갖다 놓게 되면 이렇게 대칭 형태를 이룰 수 있겠습니다. 네. 그죠? 자, 이 상태에서 저는 이렇게 모델링을 또 진행할 건데, 자, 이 상태에서 자, 모델링을 진행하게 되면 자, 이 가운데 점은 사실 움직일 필요가 없어요. 예. 이 반쪽만 저희가 모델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가운데에 있는 점은 움직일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예, 이렇게 벌어질 필요가 없습니다. 네, 이 벌어지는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자, 컨트롤 Z, 여기 Symmetry에 가시면 이 clamp point on axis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체크를 해줍니다. 네, 기본적으로 symmetry 작업을 할 때는 이 모델링 안에 들어가면 이 항목을 꼭 체크해 준다. Clamp point on axis를 체크해 주겠고요. 자, 다시 움직여 볼게요. 네, 이렇게 하면 움직이지가 않습니다. 그죠? 네, 이렇게 해서 작업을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얼마 따라 이렇게 선택을 해도 이렇게 움직이면 이쪽 부분만 움직이지 이 부분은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죠. 네, 이 부분을 꼭 체크해 주시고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네, 그리고 만약에 이 상태에서 저는 여기에 뭐 입을 만든다고 했을 때 예를 들어서 뭐 입의 형태를 일단 갖춰 줄 필요가 있겠죠. 뭐 예를 들어서 자, 지금 여기 지금 축이 좀 이상한데, 자, mesh 들어가서 axis center 꺼내겠고요. 자, execute. 자, 네.
자, 대략 이렇게 형태가 있다고 했을 때 저는 자, polygon을 선택하겠고요. 자, 선택하고 자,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저는 자, extrude inner, 자, 이렇게 했고요. 자, 이 상태에서 한번 extrude를 해보겠습니다. Extrude를 이렇게 안으로 집어넣게 되면 자, 지금 이런 부분들이 생겨나는 거죠. 이런 부분들. 네. 이런 부분들이. 자, 이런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자, 컨트롤 Z. 네, 다시 Symmetry를 선택해 주셔서 여기 Delete Point on Axis라는 항목이 또 있습니다. 이걸 체크를 해 주겠습니다. 해 줬고요. 다시 한번 이 상태에서 Extrude Inner. 네. 자, 이렇게 했고요. 다시 Extrude 해서 안쪽으로 이렇게 집어넣어 주겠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 지금 자, 이런 게 지금 생겨나긴 했는데, 자, 이 상태에서 자, 요 지금 방향을 살짝 왼쪽으로 이렇게 움직여 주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딱 달라붙으면서 이 가운데 생성되는 그 polygon은 이제 없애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 Symmetry, 이 Delete Point on Axis 이 부분을 체크를 해주시면 이렇게 모델링을 할 수 있겠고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의 모델링, 대칭 모델링을 하게 될 때 이 symmetry에 이 두 개는 체크를 해주면서 모델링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상황에 맞춰서 뭐 하나만 이렇게 하나만 이렇게 체크를 하면서도 모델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이런 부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에 보시면 이 flip이라고 있습니다. Flip은 뭐냐면, 자, object를 이렇게 선택하겠고요. 제가 자, 이렇게 편집을 하는데 지금 이쪽 부분에 이렇게 편집이 가능한데, 제가 만약에 이런 이 방향에서 모델링을 진행할 때도 있겠지만 이 방향에서 모델링을 진행할 때도 있습니다. 네, 그런 때는 Symmetry를 선택하셔서 이 flip을 클릭하시면 다시 object 하게 되면 다시 이쪽 방향에서 모델링 작업을 이렇게 진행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죠? 다시 이쪽 방향에서 작업을 하게 될 때는 다시 Symmetry 선택하셔서 flip 누르시고 다시 이쪽 작업을 하면 되겠고요. 다시 이렇게 뭐, 자, 이렇게 flip flip 누르는 게 좀 번거롭다 하게 되면 Symmetry에 들어가셔서 이 Automatical Flip이라고 있습니다. 이걸 체크를 이렇게 해줍니다. 해주면 네, 자, 이 상태에서 기본 세팅이 이쪽이라서 좀 바꿔줘야겠는데요. 자, Symmetry 선택하셔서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flip 하고 나서 Automatical Flip 체크됐죠. 다시 object를 선택하시면 네, 이렇게 작업을 하다가 view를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네, 이쪽에서 자동적으로 vertex 편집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다시 이렇게 움직이면 다시 이쪽에서 움직이게 되고, 다시 이렇게 하게 되면 이쪽에서 편집을 진행하게 된다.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편의에 따라서 여러분들 체크, Symmetry 항목에서 체크, uncheck 하시면서 작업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꺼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